안녕하세요. 아늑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문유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편의시설 이용과 아이씨 진입이 수월한 여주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총 사백 세대로 이루어지는 대형 현장으로 이제 막 분양을 시작하였습니다. 일 차 서른네 세대를 시작으로 전체 오만 삼천여 평 부지에 총 사백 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일 차는 일 단지 열여섯 세대와 이 단지 열여덟 세대로 나뉘어지며 광주 원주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대신 아이씨가 일 점 삼 킬로미터 자차 이 분, 초, 중, 고등학교 도보 십 분, 행정복지센터와 농협, 보건지소가 도보 오 분으로 간단한 편의시설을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일 차 분양 필지는 백오십사 평부터 이백 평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며 삼십오 평, 삼십구 평, 사십오 평 A타입, 사십오 평 B타입으로 총 네 가지 타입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분양가격은 원하시는 대지 평수와 타입 선택에 따라 사억대부터 가능합니다. 일 단지 초입에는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과 상가가 들어설 예정으로 거주생활 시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장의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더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그럼 외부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하우스가 위치한 일 단지의 모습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팔 미터로 넓게 확보가 되었고요. 세대로 들어가는 도로는 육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상하수도 인입, 통합 벌크형 LPG, 통합형 정화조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백 세대가 조성이 된 후에는 도시가스 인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시는 샘플하우스는 분양가 칠억 원에 딱 한 세대로만 공급이 되며 대지 평수는 이백 평, 실내 오십구 평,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지어져 있습니다. 이외에 삼십오 평, 삼십구 평 타입은 사억대부터 사십오 평 A타입, 사십오 평 B타입은 오억대부터 이 층 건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평수가 넓고 앞쪽으로 트여진 모습이 있어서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대형 반려견이 있으신 분들도 넓은 잔디마당에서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숲은 개발이 되지 않는 보존 녹지 지역으로 평생 동안 영원한 숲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필지마다 구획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현장을 방문했을 때 개인적으로 기분 좋은 인상이 들었던 곳입니다. 건물의 외장재는 라임스톤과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H자형 구조로 일, 이 층은 사십오 평형 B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삼 층은 추가적으로 지어진 집입니다. 주차는 우리 집 마당 내로 하실 수 있고 외부의 도로가 넓기 때문에 도로변으로도 지인분들의 차를 대실 수 있습니다. 현관까지는 디딤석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현관 이쪽에 처마 시공이 되어 있어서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현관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모습인데요. 신발장에 왼편은 하부장까지 있어서 벤치처럼 앉아서 신을 신을 수도 있습니다. 여닫이 중문이 적용이 되었고요. 복도형을 따라서 거실과 주방이 나뉘어 있습니다. 바로 왼편이 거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매립형 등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외부의 잔디 공간 이용하실 수 있게 커다란 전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형 창을 내어서 시선의 각도가 더욱 넓어졌고요. 창호는 엘지 이중 창호가 채택이 되었습니다. 복도형 왼편으로는 외부 잔디로 나갈 수 있도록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편으로는 주방이 준비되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이라서 거실로 들어오는 냄새도 줄어들 것 같습니다. 보시는 곳 앞쪽으로 식탁 놓을 수 있도록 공간이 넓게 확보가 되었고요. 주방에서는 이 층까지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더욱 좋은 모습입니다. 또 옆으로 외부 공간은 중앙 정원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벽면을 따라서 주방 동선은 일자형으로 배치가 되었고요. 오른편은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넣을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건너편으로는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수납 가구와 그리고 전기 쿡탑이 있어서 냄새나고 연기가 나는 요리는 이곳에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외부로 나갈 수 있도록 출입문도 설치가 되었습니다. 장을 보고 오신 후로는 바로 여기를 통해서 무거운 물건도 놓으실 수 있고요. 아담하게 팬트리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라면이나 식료품은 이곳으로 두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주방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서 더욱 밝고 환한 모습이고요. 보시는 창을 기준으로 동향 배치이고요. 샘플하우스는 동향 배치이지만 나머지 세대들은 모두 남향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일 층에 위치한 침실입니다. 안방으로 쓰셔도 좋은데요. 공간 사이즈가 넓게 나와서 벽면으로 붙박이장 열두 자 두셔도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기역자형 코너창으로 더욱 개방감이 좋습니다.
침실에는 드레스룸과 욕실까지 준비가 되었는데요. 디귿자형 장이 있어서 한철 옷을 넣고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옆으로는 반신욕조가 설치된 욕실입니다. 환기창에 세면대, 일체형 비데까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일 층에서는 따로 게스트용 화장실이 없어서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겠습니다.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한 세탁실인데요. 층고가 높아서 성인 남성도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철제 난간으로 계단 오르실 때 편리하고요. 환기창이 있어서 열어두시면 환기도 수월하게 되고 있습니다. 이 층에서는 방 두 개, 욕실, 외부 테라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 층에서 보셨던 것처럼 복도형으로 나 있는 모습이고요. 오른편으로 침실 한 곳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크벽지 마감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시스템 에어컨이 잘 들어가 있네요. 이 방을 사용하시는 분께서는 외부 테라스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테라스는 합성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강화 유리 난간으로 외부 풍경 보실 때 시선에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개발을 할 수 없는 보존 녹지 지역으로 숲뷰를 영원히 간직하실 수 있습니다. 천정으로 어닝을 치시고 티테이블 놓고 차 한잔 즐겨 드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복도형을 따라서는 양쪽으로 풍경을 보실 수 있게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층 창호는 시스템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맞은편 끝으로 침실 하나가 더 준비되었습니다. 여기는 벽면에 붙박이장이 모두 시공되었는데요. 옷짐과 이불짐 모두 넣어두시고 생활하실 수 있겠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있어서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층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에 샤워 부스까지 잘 설치된 모습이네요. 이 층에서는 아래 일 층을 볼 수 있도록 트여 있습니다. 아래층 분과 소통하실 수도 있겠어요. 이제 마지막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반적인 구조는 이 층까지 설계가 되고요. 지금 보시는 삼 층은 샘플하우스에서만 적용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삼 층에서는 침실 하나, 보조 주방, 외부 테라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복도형을 따라 가보시면 바로 옆으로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까지 내려가지 않으셔도 삼 층에서도 간단하게 라면 하나 끓여 드실 수 있겠고요. 옆으로는 자그마한 식탁 하나 놓으실 수 있겠습니다. 삼 층에서 보시는 침실입니다. 에어컨과 붙박이장도 잘 들어가 있고요. 이 방에서는 욕실이 함께 준비되어서 삼 층 거주하시는 분들께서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삼 층에서 바라보는 뷰는 더욱더 트여 있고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지금까지 사백 세대 대단지 여주 전원주택 현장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일 단지 초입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시공되며 이 단지에서는 도보 오 분으로 마을의 편의시설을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와의 거리가 자차 이, 삼 분으로 서울 수도권으로 출퇴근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주로 전원주택을 보러 오신다면 꼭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에 위치한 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아늑한 집에서 뵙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